그 우승과 준우승의 차이, 엄청난 차이는 벌써 피부로 느껴서 알고 있고요. 정말 큰 산인 수원 삼성을 만나서 이제 슈퍼매치를 하게 됐는데, 말씀드렸다시피 2등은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서 반드시 승리하고 우리 팬들에게 우승컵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우승컵을 수원이 들어올릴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얼마 좀 오래된 기억으로 생각하고 있는데, 그게 2010년도 황선홍 감독님 부산에 계셨을 때 저의 결승골로 저희가 이겼습니다. 이번에도 또 제가 4강전에 말씀드렸듯이 또 각본이 짜여졌고요. 일단은 마지막 또 황선홍 감독님 또 우승과 준우승의 그 차이가 좀 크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번에도 또 느끼게끔 제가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